우영이 혹시 술 먹은 거 아니지? 아, 지금 그 인스타 라이브를 지금 거의 한 세 시간 반째 하고 있는데, 어, 세 시간 반째 하고 있는데, 어, 어, 술이 어디, 설마 이게 지금, 설마 이게 지금 아, 알코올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? 여러분 냄새를 맡아보세요. 냄새를 맡아보시라고요. 제가 소주를 이렇게 먹는다고요? 제가요? 말도 안 돼. 아. 알고 보니 보드카. 오빠 그럴수록 소주 같아. 알코올 냄새. 아니 근데 봐봐. 근데 적어도 그게 이게 어? 그게 만약 그 진짜 알코올이었다면은 제가 먹고 음, 막 이러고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막 이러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주당이네. 다 같이 술 먹자. 라방에서 술 냄새나. 어, 약간 나를 이렇게 몰아간다 이거지? 어, 너희들 지금 나, 나한테 지금 이런다는 거지? 어, 그래. 어디 한번 두고 보자. 알코올 샤워한 것 같다고? 어, 어, 내가 아까 말했지. 그, 그건 그때 그- 그랬다고. 그때. 옛날에 그, 그랬다고, 옛날에.
벌떡벌떡 일어나 알콜 샤워해야지.
아, 몰라. 니들 맘대로 생각해. 아, 진짜로. 아니, 이거야, 이거. 울릉도 심층수. 이거야. 이거, 이거. 아까 봤잖아. 설마 이, 이, 이것마저도 이게 뭐 소주니 보드카니라고 생각하진 않겠지? 심층수 많이 먹으면 취한다고?